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6월의 첫 번째 주일 복되고 거룩한 날로 저희를 주님의 전으로 불러주시고 예배의 자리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지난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로 저희 삶을 인도하여 주시고 찬양과 감사로 지낼 수 있도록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저희의 마음을 낮추어 겸손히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님의 이름을 찬양하며 경배드리오니 우리의 예배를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주님, 이 땅의 계절이 여름을 향해 달려가듯 저희의 마음도 더 깊은 믿음과 사랑을 향해 자라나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저희 안에는 연약함과 이기심, 세상의 염려로 인해 흔들리는 믿음이 있음을 고백합니다. 주님의 말씀보다 세상의 소리에 귀 기울였던 저희를 용서하여 주시고 다시 말씀 위에 굳건히 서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매일매일 회개와 용서를 구함으로 정결한 마음, 정직한 영으로 날마다 깨끗하고 순결하게 살아가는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대한민국을 사랑하시고 이 나라와 국민을 사랑하여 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저희의 모든 사정을 아시고 늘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나라 하나님의 나라 되게 하옵시고 모든 국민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이제 이틀 후면 이 나라를 이끌 새로운 대통령이 선출됩니다. 12.3 계엄 이후 이 나라의 모든 국민들이 위험과 불안 속에서 매일매일 생활해야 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정치적, 사회적, 경제적 안정을 이루어 모든 국민들이 일상으로 돌아와 예전의 그 평안한 삶의 길로 나아가게 하옵소서. 이 땅이 하나님의 통치 아래 회복되고 하나님의 선한 뜻과 계획으로 모든 민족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빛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새롭게 선출되는 지도자에게 나라를 정의롭고 평화롭게 이끄는 일에 사명을 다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과 국민을 섬기는 겸손한 자세로 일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주님, 청년들을 위해 기도드립니다. 각자에게 주어진 삶을 소중히 여기며 시간과의 경쟁에서 연약해지지 않으며 죄의 자리에서 단호히 돌아서는 결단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믿음의 친구들과 교제를 통하여 신앙의 즐거움을 마음껏 누리며 살아가는 축복의 시간들로 가득 채워 주시옵소서.
취업을 준비하는 청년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어 지치지 않게 하시고, 어렵게 취직을 한 청년들에겐 조금 힘들고 불만족스러운 환경일지라도 그것으로 인도하신 주님의 뜻을 묵상하며 주어진 업무에 최선을 다하는 성실하고 신실한 청년들로 우뚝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께 드리는 청년 예배의 시간들이 귀하고 소중한 시간들로 삶 가운데 흔들리지 않는 단단한 믿음의 뿌리가 내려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원천교회를 위하여 기도드립니다. 이 지역 안에 하나님의 사랑과 복음이 널리 퍼지게 하시고 저희 교회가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 가지 삶의 문제를 안고 날마다 눈물의 기도로 주님께 나아가는 주님의 자녀들이 있습니다. 병상에서 고통받고 있는 사랑하는 환우들, 그들의 아픔과 고통을 주님의 손에 맡겨오니 주님께서 그들의 병든 몸을 어루만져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환우들의 마음과 영혼에도 주님의 평강이 임하셔서 주님 안에서 안식을 누리게 하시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주님의 뜻을 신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단위에서 말씀을 전하시는 담임 목사님 영육간에 강건케 하시고 하나님과 깊은 교제 속에서 말씀을 준비하게 하시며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히 선포하게 하옵소서. 그 말씀 가운데 성도들의 마음이 회복되며 주님의 뜻을 분별하는 지혜가 흘러넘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예배가 형식에 그치지 않고 성령의 역사로 충만한 예배 되게 하시며 저희의 마음과 생각이 오직 주님께 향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위해 지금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힘들고 어렵게 봉사하는 손길들이 있습니다. 기쁨과 감사로 섬기게 하시고 때로는 지치고 힘든 순간에도 주님의 평안과 위로를 더하시어 그들의 피로와 무거움을 주님의 은혜로 가벼워지게 하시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힘을 얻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